맹이와 순이.
맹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평일에 어떻게 저 혼자 카메라를 켜게 됐느냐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일단 오늘 평일이니까 연차를 썼겠죠. 순이가 그 예비군 훈련 가가지고 오늘 끝나는 날이라 데리러 갈 겸 오늘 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굉장히 큰 소리 하나 있는데, 여기 지금 수원집 집주인이 파산을 했대요. 저도 저 나름대로 대응을 해야 되니까 회생법원이랑 보증보험 그 하는 거기랑, 그리고 제가 우체국 가서 회생법원에서 저한테 온 등기도 받아야 되고 해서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연차도 쓰고 카메라도 켰습니다. 아우 더워. 아침부터 푹 치네. 비 와가지고 별로 안 더울 줄 알았는데 안에만 더운 건가. 아휴, 올해부터 삼재라더니 삼재 스타트를 아주 빡세게 끊었네요. 삼재가 뭐 이런 이런 삼재가 다 있냐? 집주인한테 이게 무슨 일이냐 하니까 무슨 뭐 보증보험 조건이 바뀌면서 세입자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 개인 파산이다 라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파산 관재인은 선임이 됐냐? 근데 아직 선고가 안 났으니까 선임은 안 됐겠지만 제가 그렇게 물어봤거든요. 어제 낮에 물어봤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어요. 지금 답장 보낸 지 한 열일곱, 여덟 시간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일단 수원 우체국부터 가보겠습니다. 우체국 왔습니다. 아우 더워. 주소 안 써있나? 그 안내서랑 신분증 들고 오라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 우체국에 등기 찾으러 온 거 처음인 것 같네. 등기 보내러는 몇 번 와봤는데 일 때문에. 등기 찾는 곳 이 층.
등기 찾고 올게요. 등기 찾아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수원회생법원. 의도치 않게 집 주소를 공개해버렸는데 이건 뭐 순이가 모자이크 해줄 거고, 수원회생법원 파산과에서 전화 왔습니다. 아직 내용은 안 봤는데 내용은 뭐 제가 알고 있는 그 내용이겠죠? 뭐 세세한 거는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도시보증공사 경기지사 여기로 가서 보증보험 가입 내역서인가 가입 확인서인가 그거를 이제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보증공사 주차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증보험 가입 확인서 떼고 이제 저기로 갈 거예요. 회생법원. 저 이제 집에 잠깐 와가지고 저기 주택보증공사 업무 끝나고 거기서 이제 보증서 받아왔거든요. 그거 받아오고 여기 집이랑 가까워가지고 집에 잠깐 들러서 커피 타고 용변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저는 수원회생법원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 임대인에 대한 서류를 좀 뗄 수 있다 그래서 그것도 좀 떼고, 아우 슬슬 배고파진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일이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오늘 일 좀 빨리 끝나면은 분당에 뭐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주택 보증에 관련된 그런 기관이 또 분당에 뭐가 하나 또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전화 한번 해보고 시간 되면은 한번 또 거기도 가보려고 합니다. 법원에 주차 웨이팅이 있어요. 큰일 났네. 주차할 데 없는데. 네. 사실 좀 전에 와가지고 이 근처를 한 바퀴 싹 돌았는데 골목에도 주차할 데가 없어요. 큰일 났어. 웨이팅 이렇게 밀려있는데 어떡할까요? 다시 집을 가기에는 여기 오는 게 길이 뭐 어떻게 올라오면 올 수는 있는데 그냥 다른 건물에 그냥 돈 내고 주차를 해야 되나. 음, 법원 근처 어디 무슨 법률사무소 막 모여있는 건물에다가 주차를 했는데 와, 칠 층에다가 주차를 한 건 처음이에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장 view 쩔어. 주차장인데 view가 이렇게 좋을 수가 조, 좋아야 되나? 굳이?
법원 도착했습니다. 오, 나 법원 처음 와봐. 씨, 개무서워. 여기서 이제 회생법원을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 있을까요? 아, 더워. 땀으로 범벅이 됐네. 이제 회생법원 일 끝났고요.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밥 먹으려고요. 모든 공무원들이 다 그러진 않겠지만 여기만 유난히 그런 건가? 공무원들이 민원인을 대하는 태도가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참 응대가 마음에 들지가 않네요. 그리고 모든 걸 다 떠나서 내가 피해자인데 왜 내가 이런 개고생을 하고 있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전 집에 가서 밥 먹고, 그래서 시간이 좀 뜨니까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분당 뭐 무슨 사고 뭐 아무튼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럼 일단 집으로 가볼게요. 햇빛 받으니까 확실히 화면이 이쁘게 나오긴 하네. 기분은 꿀꿀한데. 저는 집에 가려다가 등기소 왔고요. 여기서 확정일자 받은 그 서류를 뽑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아까 보증공사에서 옆에 써 붙어 있는 걸 봤는데, 그렇다고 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서류가 뭐 하나라도 더 있으면은 저한테 뭐 적어도 불리할 건 없을 거니까 그래서 일단 와봤어요. 내가 전세사기 브이로그를 찍게 될 줄이야. 발급 실패. 발급 실패했어요. 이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무인민원 발급기에서 뽑으려고 했는데 거기서는 못 뽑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컴퓨터 사용하는 데 있길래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서 뽑으려고 했더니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집에 와서 밥 먹고 관할 주민센터에서도 뽑을 수 있다고 하니까 동사무소를 한번 가보려고요. 뽑고 분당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이제 밥 먹고 막 다시 내려왔고요. 일단은 인계동 주민센터 가서 확정일자 현황 발급받고, 그다음에 저기 분당에 주택보증공사 경기관리센터인가? 그 약간 전세 사고 담당 업무하는 그런 데인가 봐요. 그래서 일단 거기 가서 돈 받을 거 있으면 받고, 서류 받을 거 있으면 또 받고, 이렇게 하고, 오늘, 오늘 순이 예비군 끝나는 날이라서 거기 또 픽업 하면은 아, 오늘 일정 끝날 것 같아요. 아우, 빡세다 오늘. 빡빡하게 돌아다닌 덕에 그래도 시간은 대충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주민센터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인계동 주민센터 갔다가 주택 뭐더라? 이름이 되게 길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 경기관리센터 왔고요. 여기서 이제 전세 사고나 뭐 그런 거 피해 접수하고 뭐 약간 그런 거 하는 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상담 좀 받고 서류 필요한 거 있으면 떼고 뭐 필요한지 좀 얘기도 들어보고 할 겸 여기서 일 끝나고 시간 봐서 아마 뭐 바로 순이한테 갈 수도 있고 집에 들렀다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일단 다녀올게요. 아, 힘들어. 저 이제 주택보증공사 경기관리센터 이제 막 나왔고요. 한 오십 분 좀 안 되게 한 사십 분 정도 상담을 받았어요. 서류는 뭐를 더 준비해야 되는지, 뭐 파산관재인이랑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것저것 절차에 대해서 설명 듣고 이제 또 필요한 서류들을 또 이것저것 떼러 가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뭐 시간도 좀 늦고 일단 순이 데리러 가야 되니까 저는 다시 야목역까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기준으로 이제 딱 한 시간 걸리네요. 한 시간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분당에서 야목역으로 순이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예비군 끝나고 돌아온 순이올시다. 아우, 예비군 너무 힘들더라.
재밌는데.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침상이 웬 말이야. 물론 사실 거의 돈터치에 가까워서 힘든 건 없었는데, 힘든 건 이제 거기 있는 용사애들이 힘들었지만, 낯선 아저씨들과 낯선 곳에서 자야 된다라는 게 너무 싫을 뿐. 그리고 통제된 삶 참 오랜만입니다.
<laughs>
여튼 오랜만에 피엑스를 이용해서 참 기분이 좋았고요. 와, 진짜 제가 건, 내가 건조기 스틸을 샀거든.
응.
마트에서 팔면은 그 사십 매짜리가 칠, 팔천 원에.
그렇게 비쌌어.
근데 이걸 이천, 이천 원에 파는 거야. 이천구백 원인가. 근데 그 옆에 백이십 매짜리가 있는데 이게 사천 얼마 돼? 그래서 얼씨 이건 못 참지 <laughs> 하고 샀답니다. <laughs>
<laughs> 잘했어.
의외로 이제 그 생필품 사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면도기, 화장품은 당연히 많이 사고.
음. 이제 아무래도 예비군들은 엔간하면은 이제 다 자취할 때니까.
이제 음. 이 영상의 주제는 뭘까요?
전세사기 브이로그와 예비군 썰.
여러분, 전세 사기는 오래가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파산 관재인이랑 빨리 연락이 닿아야 되는데.